예, 김건희 어, 대표님 사주 보겠습니다. 김건희 영부인 사주 보겠습니다. 어, 오십일 세 여자, 어, 쥐띠죠. 어, 임자연, 무신월, 병신일, 대운수 팔, 정미, 병모, 을사, 갑진, 어, 계묘, 임인, 신축, 경자, 기해, 무술대운입니다. 어, 병신일주가 쥐띠의 원숭이달, 원숭이 날에 태어났어요. 병화는 큰 태양인데 예입니다. 예의인데 어, 언변이 좋고 하식을 좋아요. 말을 잘하고 옷을 화려하게 입는데 큰 태양이 하나예요. 그리고 재물이 금이 월지 일지 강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자식을 낳을 때는 무토가 어, 월 아버지 자리에 이래, 어, 신금에 어, 여기에 뿌리 받고 이래 튼튼하게 있어요. 어, 식신, 생재, 편재, 큰 재물을 생해서 어, 이 사주는 그 부모님이 큰 사업을 하는 어머니가 큰 재물을 만지고 있죠. 내 남편 자리도 큰 재물을 만지는데 신자진 수구삼합되면서 어, 재성이 간성을 성하고 있어서 그게 권력이 있는 어, 남편입니다. 어머니도 권력이 있고 그 많은 큰 재물이 또 연주 임자 조상자리에 어, 큰 편관 권력을 형성하고 있죠. 신자진 수구삼합 편관격이 되어 있어요. 어, 신중에 어, 중기 어, 임수가 토관되어서 편관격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식재간 어, 이렇게 형성이 종색격이 형성됐죠. 크게 부자 사주인데 재성이 완성하고 또 어, 강한 간성을 생해서 사법관 사주입니다. 생살직권을 가진 사주예요. 이 자가 또 장성살이에요. 초년에 어, 문무겸비하고 어, 높은 벼슬을 오르고 관계에 출입을 합니다. 그래서 크게 어, 판검사, 어, 생살직권을 가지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제 연주 조상절에 부, 이제 할아버지가 굉장히 권력이 막강한 할아버지, 할아버지입니다. 본인도 일가의 후계자가, 후계자가 되고 편관 정관이 이래 간살혼잡돼 있죠. 그런데 이제 이 지장간 안에 임수가 신중의 임수, 일지 또 남편 자리에 임수, 중기에 있으니까 편관이 네 개가 있어요. 편관이 네 개. 다섯 개가 되면 창부라고 소리 들을 수도 있어요. 간살 혼잡되었는데 신자진 수구 삼합되면서 합간유살되면서 기격이 됩니다. 오히려 간살 혼잡되면 호색다음하고 장계에 능하고 이러는데 이게 합의되면 오히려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그리고 또 편관을 어, 부, 아버지가 식신이 어, 식신 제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크게 부귀한 사주야. 그 이 사주는 크게 부귀한 사주입니다. 사주 자체가 굉장히 좋은 사주인데 남자가 많아. 남자가.
어, 그래서 용신은 그 병화가 혼자 있으니까 이제 화가 오면 좋아요. 그래서 대운이 초년부터 사운이 하운이 왔고, 어, 육십칠 세까지 어, 인묘진, 어, 목화운이 육십칠 세까지 왔어요. 그래서 육십칠 세까지 평생 대기를 한 사주입니다. 어, 대기를 한데 대운이 좋았다. 어, 시력이 나쁘면은 목화가 용신이에요. 어, 초년부터 삼십칠 세까지 하운이 와서 대기를 하고, 삼십팔 세부터 어, 어머니 운이 육십칠 세까지 어머니 운이 도왔어요. 어, 삼십칠 세까지는 형제 동료 운이 도와주고 내가 이 많은 재물과 관록을 감당해서 대기를 하고, 어, 목은 숫자는 삼팔, 파란색, 동쪽, 봄, 어, 기역, 기역, 쌍기역이 대기를 합니다. 하는 숫자는 이칠, 어, 남쪽, 빨간색, 여름에 대기를 하고, 니은, 디을, 리을, 티귿, 어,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편관격은 어, 복잡한 대인관계, 어, 건축업, 청구업, 조선업, 이 국지, 국지간 어, 사업을 하는 사주예요. 권력, 권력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갑자기 생기는 권력. 그리고 일지가 월지가 편재니까 타향에서 출세하는 사주예요. 큰 재물을 만지고 이런 사주고. 그래서 사주는 굉장히 어, 부귀한 사주입니다. 부귀한 사주인데 남자가 많다. 항상 겨울에 어, 십일월 달, 양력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되면 남자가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해는 편관이에요. 그러면 이 겨울에 십일월 달, 십이월 달 항상 창부라고 소리 들을 수가 있어요. 그 신축년에는 병신합수가 됩니다. 정재, 어, 이제 상관이니까 자축, 어, 정관을 합하면서 어, 상관은 정관을 이제 합하죠. 정관은 내 남편이고 편관은 내 애인인데 합되니까 이제 뭐 관살혼잡 때 합되니까 좀 기격이 돼서 대통령 영부인 어, 후보가 되었고, 병신 합수가 되면서 원래는 이 머리를 잘 씁니다. 장께. 이 사주는 뭐 김혜경 여사도 병자일주잖아요. 병화의 신금이 도우면 원래는 이거는 그냥 거진 그 머리 싸움을 하고 있어요. 김혜경 여사하고 김건희 여사가 두 분이 머리 싸움을 해요. 원래 병신 합수가 되면서 어, 어, 인의 위험제압이에요. 병신 합수 위험제압인데 의포에 위험이 있으나 병굴한 경향이 있고 성질은 잔인하고 색을 좋아한다. 아, 병화일주잖아. 이 두 분 다. 그래서 지혜는 남보다 뛰어나나 사모를 잘 쓰며 예의가 문란하다. 원래 이 색정이 더 강해지고 두 분 다.
큰 태양이 병신 합수 물이 되니까 물은 이 사주는 정력이 좋아요. 수가 강하면 정력이 좋아요. 금생수 아니고 물바다야. 윤석열 검찰총장도 어, 경자에 어, 무자에 경진해지잖아. 신자진 수구 삼았더니 두 분 다 물바다에 물바다 사주야. 두 분 다 불이나 나무가 도와야 돼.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도 갑오대운 나무와 불이 도왔고, 어, 김, 그 김건희 여사는 계모대운이에요. 어, 계수는 이 사주에는 물이 많은 사주인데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이 사주가 정관이에요. 정관. 정관 정인인데 이 대운은 명리의 이익이 많아요. 제일 좋은 대운이야. 이 정관이 나와서 건의 명예가 있고 얼굴이 미인이 되고 어, 더 명랑하고 어, 음성이 명랑하고 정통 어, 가문이 되고 어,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어, 내 정관이에요. 정당하게 내가 대통령 영부인이 되는 운세예요. 윤석열 검찰총장도 오, 어, 갑오 편재 정관이잖아요. 그래서 뭐 널리 사회의 존경을 받고 사업상 이익이 많아요. 편재 큰 재물이 들어오고 정관이라는 것은 대통령 되는 운세예요. 그래서 이게 어, 계수 작은 물이 무게 합화됩니다. 아버지 자리 식신하고 그 요것도 합되면서 하로 변해 내 기신으로. 그럼 무조건 대통령이야. 그리고 정인, 정인은 요 이제 결점은 내 남편 자리하고 사회적으로 다툼이 있어요. 모신 원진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가 생긴, 생긴 겁니다. 원래는 또 이게 충이야. 임인년은 내 남편 자리 충, 역마, 사회적으로 또 충 때려요. 다, 다정다감하지만 부모를 극할 수 있다니까. 충 때리면서 풍파가 있어요. 사회적으로 풍파, 내 가정적으로 풍파. 원래 운세요. 그리고 임수가 또 도와 남편이. 그럼 원래 이월달, 이월 살리면 창부라고 소리 듣는다니까. 그 이, 이, 오늘 서울의 소리에서 어, 또 공개했어요. 공개. 임인년은 운세는 나쁘지는 않아요. 편관 편인인데 이거는 이제 외국을 편력하지 않아, 아니하면 행상인밖에 안 돼요. 밑바닥으로 길 수 있는데 사주 편재가 강하잖아. 어, 월지 사회적으로 내 어, 가정적으로 다 어, 부모 어머니 자리 내 남편 자리 다 편재가 있잖아요. 그래서 편재가 있으니까 이제 이 외국에 이 사주는 외국에 많이 가는 사주예요. 그래서 편재가 있으니까 원래 운세도 나쁘지는 않아. 그런데 이게 또 편관이 도는 편관이. 또 이게 애인이 또 도와요. 원래 이월, 어, 이월 달부터 임인월부터 그 편관이 사주에 네 개가 있는데 다섯 가, 다섯 개가 되면은 창부라 소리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축년에는 이십일 년도는 머리를 막 써서 이 영부인 두 분 다 후보 김혜경이나 김건희 여사가 그냥 두 분 다 머리 싸움을 한 거예요. 사기꾼 소리를 들을 가능성도 있었다니까. 임인년은 그냥 두 분 다 그 남자가 많아요. 남자가 임인년은 두 분 다 역마야. 이월달부터 이동수가 있다니까. 김건희 여사는 이월달 역마예요. 원래 역마인데 이 편관이 또 도웁니다. 이 사주는 제가 하는 사주거든요. 반드시 재혼하는 사주인데 편관이 사주에 네 개가 있어요. 그럼 다섯 개 임인 임수가 또 도와. 남자가 뭐 애인이 다섯 명이고 내 남편이 한 명이잖아. 항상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되면 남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 사주가. 임인년은 또 특히 더합니다. 이월 달에 또 남자가 또 도와요. 다섯 개, 다섯 개가 돼. 임인년 운세는 편재가 있기 때문에 뭐 괜찮아요. 나쁘지가 않아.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요. 편관, 편관이니까 편관이 큰, 어, 이월 달에 이제 역만이가 이동하면서 삼월 달에, 삼월 달은 괜찮아요. 이월 달에 또 남자 문제가 생길 거예요. 어, 삼월 달은, 양력 삼월 달은 이제 대통령 삼월 구일이죠. 어, 계묘월인데 정관정이 굉장히 좋아요. 대통령 영부인이 됩니다. 삼월 달에. 삼월 달 되면 이 모든 것이 없어져요. 없어지는데, 어, 삼월 달에 삼월 구일이 이제 신유일이에요. 신유는 뭐 이제 병신합수도잖아. 또 이 머리를 쓴다니까 그날에. 그래서 정재, 정재죠. 재물이 막 생겨 도화날이에요. 도화날. 도화날이, 도화날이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음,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요. 재물이 생기는 날이고. 김혜경 여사도 두 분 다 똑같아요. 그래서 뭐 이 두 분 다 그냥 뭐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은 사주입니다. 김혜경 여사도 자모이고 도화가 다 있더라고. 그래서 도화가 공망이 되면서 완전히 전화위복된 사주인데, 김건희 여사님은 남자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문제인데, 음, 뭐 임인년 또 뭐 이월달에 남자 문제가, 임인년 또 남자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다. 그런데 이제 대운이 좋으니까 청와대에 들어가서 이제 영부인이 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뭐 청와대에 들어가서 갖고 좋은 일을 많이 하시고, 또 해유가 천을귀인이죠. 그래서 어, 그날에 크게 지혜 있고 총명하고 어, 어, 신이 도와주는 어, 천을귀인 어, 삼월 구일 선거일이에요.
그래서 뭐 사법관 사주입니다. 크게 생살지권을 가질 수 있는 크게 부귀한 사주예요. 사주가. 압력이 있으니까 재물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항상 뜻밖의 귀인을 만나 위험에서 벗어나고 성질도 영리하고 남이 모르는 복록이 있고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요. 사주가. 비인이 있는데 뭐 전혀 좀 모험을 하다 좌절할 수도 있는데 공망은 어, 진사가 공망이죠. 사십칠 세가 공망됐는데 이게 삼합이 돼도 약간 공망이 됐다. 뭐 전체적으로 뭐 사주는 굉장히 좋습니다. 대운도 잘 좋았어요. 그리고 이 사주는 뭐 본인이 다 해결된 거, 해결됐습니다. 초년부터 그 신의 기운을 받았어요. 그리고 본인이 헤쳐갈 수 있는 그런 운기는, 운기는 다 있어요. 어, 분명히 다 헤쳐나갑니다. 헤쳐나가고 뭐 거리낌이 없어요. 사는데 굉장히 육십칠 세까지 운세가 되기를 하니까 오십팔 세 대운도 편관편인이죠. 이 대운도 뭐 역만대 외국으로 갈 수 있고 뭐 편재가 있으니까 나쁘진 않아요. 신강하고. 육십팔 세 신축 대운도 정재상관이잖아. 이 대운도 뭐 거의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칠십팔 세 편재 정관. 이, 이 대운이 이제 병신합수되고 뭐 그 남자가 많아지고 팔십팔 세 기해 때문에 이제 상관, 상관이 도우면서 조금 안 좋아지죠. 상관. 뭐 구십 세까지 운세는 대기를 할 것 같습니다. 사주가. 완전한 운세 좋은 거는 육십칠 세까지 굉장히 대기를 하다. 운세는 구십, 어, 구십 세 넘으면 이제 신의 해, 예를 편관이 도오잖아요. 이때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기해 때문에 상관은 그런 대로 괜찮아도 편관이 들어오면은 사주 편관이 많으니까 신의 해 되면서 구십삼 세부터 운세가 안 좋아져요. 구십팔 세 완전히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뭐 사주는 뭐 장선살이 있어서 크게 부귀한 사주다. 윤석열 후보도 장선살이 많잖아요. 그래서 뭐 굉장히 원래는 또 타향으로 많이 돌아다니겠어요. 고신이도 타향이 나가 좀 반탕하게 지낼 수 있어요. 어차피 타향이 나가야 되니까 원래 같은 경우 역마니까 나쁘진 않네 원래도. 그래서 문창성이 있으니까 운성을 길하게 만들고 또 지혜 있고 총명하고 문체가 있고 풍류를 즐깁니다. 그래서 이런 뭐 사주, 관상, 이런 그 박사학위는 문창성이 있어요. 이 사주 문창성. 그, 그리고 편관이 관살이 강하니까 이 역학 계통에 문창성이 있고 역학하는 거는 관살 편관격이라서 그래요. 그 이 사주 결점이 딴 남자가 많아요. 그래서 항상 원래 같은 경우에도 뭐 창부 소리가 나옵니다. 이월 달부터. 임수가 도고 해주 자 어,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되면 항상 그런 소리가 나옵니다. 남자 관계 소리가 나오고, 어, 일단 화가 부족하니까 남쪽 창문이 좋아요. 남쪽 햇빛이 많이 드는 풍수, 제일 꼭대기층이 좋고, 화, 화가 돌아야 돼. 목화가 되긴 하니까 햇빛이 많이 드는 풍수가 되기라고. 어, 개운법이 그래요. 어, 숫자 이칠, 삼팔, 파란색 빨간색 남쪽이 되기라고, 남쪽 풍수가 길하고, 반안살 방향은 뭐 길하다 하는데 북동쪽이 반안살 방향이에요. 좋은데 어, 해두급 방향이 있습니다. 잠자리 뭐 북동쪽이 머리를 두고 두면은 좋은데 또 피해야 할 방향이 있어요. 그 방향으로 머리를 두면 안 돼요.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안 됩니다. 그래서 뭐 남쪽으로 차라리 두고 자야 돼요. 남쪽, 남서쪽으로. 남쪽이 뭐 화가 부족하니까 남쪽 방향으로 자면은 반안살 방향이 북동쪽이지만은 해두극 방향도 북동쪽이에요. 그런데 이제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됩니다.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북동쪽을 피하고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되긴 합니다.